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어느 순간 지나면 안 돼요. 더그클럽 천부적인 재능으로 이 모든 걸 뚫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 그것까지 하는 게 디자이너예요. 우리가 한국에서만 살잖아요. 태어나서 다른 환경을 접해보지 못하고 살면 색깔을 하나밖에 모르는 거야. 그게 뭐 많은 경험을 하는 게 뜬구름을 잡는 식으로 많은 경험을 하라는 게 아니고 정말 나한테 충격적인 경험들의 연속이 필요해요, 여러분들은. 그래야지 좋아하는 게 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이 taste를 만드는 데는. 어느 순간 지나면 안 돼요. 이 taste를 만든다는 거는 여러분 나이대에 지금 가장 치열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조각칼 지금 만약에 들어와가지고 나를 쉐입을 다시 만들겠다고 들어오잖아요. 깨져요. 이미 그 선을 넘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만들 때입니다. 좋아하는 일 찾는 거는 여러분들이 내적으로 자기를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돈 벌기는 다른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정교하게 잘 섞어야지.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잘 버무려야지 나도 괜찮고 다른 사람도 좋을 거 아닙니까? 더그클럽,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긴 해. 천부적인 재능으로 이 모든 걸 뚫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 있지 당연히. 근데 대다수의 우리 갑반인들은 내가 고귀하게 생각하고 내가 정답이라고 생각했던 거를 마음속으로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으면서 타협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온다는 겁니다. 그게 돈 벌기의 핵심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것, 아까 전에 내가 여러분들처럼 어린 시절에 쌓았던 나의 취향을 이 업계라는 전반적인 돌아가는 흐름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잘 channeling을 해가지고 세상에다 던져놓을 수 있을까를 까지 아는 게, 그것까지 하는 게 디자이너예요. 무조건 관련 쪽에서 일을 하셔야 될 거예요. 저는 그걸 무조건 추천드리고, 그게 아무리 박봉이고 그게 아무리 주변 사람들이 미래가 없다고 말을 할지라도 다른 세상이 무엇을 원할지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라는 거죠. 근데 그거는 업계에 들어가서 업계의 전체적인 면모를 보면서 하는 것만큼 효과적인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으로 글 딸깍해서 뭐 어떻다더라 그런 걸로 경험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자기가 직접 몸으로 부딪혀야지 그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이제 나이가 많은 입장에서 저 스스로의 나의 이제 taste는 정확하게 있다는 측면 하에서 바깥에만 어느 정도 많이 보면 될 텐데, 그래서 되게 많이 보고 경험하려고 하는데, 그게 되게 중요한 질문 하신 게, 여러분 다른 사람이 다 좋아하는 거는 왜 좋아하는지 알고 내가 그걸 좋아하는 것도 상관없는데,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려면 그런 섭취하는 것, 영상을 본다든지 음악을 듣는다든지 지금 만들고 있는 과정에서 섭취하는 것에서 이게 너무 대중문화를 따라가는 건 좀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나만 좋아하는 이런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작업이 되게 제일 밑바탕 작업이고, 그 다음에 평소에 서치도 엄청 많이 하죠. 실무 쪽보다는 유학을 가신다든지 다른 나라에서 문화에 좀 젖어 본다든지 하는 거를 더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 실무 쪽인 그런 머리 돌아가는 거는 와, 이게 나이 들면 그냥 그렇게 됩니다. 좀 감성이 너무 없어져가지고. 예, 그거는 나중에도 빨리 좀 치고 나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세요. 그런 거는 나중에 나이 들면 더 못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충성. 우리 또 같이 살아가는 입장에서 서로 동료로서 행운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예.